네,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님은 머그컵에 드실까요? 드시겠습니까? 아니면 일회용 컵에 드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저희는 카페에서 참 많이 듣게 됩니다. 저는 사실 머그컵보다는 일회용 컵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일회, 일회용 컵에 커피를 마시게 되면 이렇게 잘 맛있게 마시고 나서 이렇게, 어, 휴지통에 버리게 됩니다. 좀 씁쓸하죠? 네, 이런 일회용 컵을 이렇게 많이, 많이 사용하게 되면은 당연히 환경에 좋지 않다는 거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기업에서도 이런 텀블러를, 어, 장, 사용을 장려하는 홍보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홍보가 부족해서 이런 효과가 그렇게 여실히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커피를 과연 얼마나 소비하고 있을까요? 지금 이천십삼 년 기준으로 일 인당, 우리나라 일 인당 커피 소비량은 약 일 년에 삼십, 삼백팔십팔 잔입니다. 이 수치는 적어도 우리 한 명이 하루에 커피를 한 잔 이상 마시게 된다는 겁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아, 이렇게 커피 소비는 우리들의 일상에서 아주 보편적인 소비로 이제 자리를, 자리를 잡게 되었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보편적인 소비를 좀 더 탁월한 소비로 바꿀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탁월한 소비를 위해서 그러면 텀블러를 사용을 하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습니다. 하지만 텀블러를 사용하게 된다면 어, 너무 무거워. 갖고 다니기 좀 너무 많이 신경 써야 되지 않나? 맨날 맨날 씻어야 되고. 이런 텀블러의 단점 어떻게 한 단어로 표현할, 표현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귀찮다. 너무 귀찮다. 귀찮아도 너무 귀찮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귀찮음을, 좀, 이런 귀찮은 텀블러의 소비를 좀 더 탁월한 소비로 바꾸기 위해서 저희가 아이디어를 제안할까 합니다. 온 세계를 하나로 모을 아주 매력적인 저희 다단계 발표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다단계 발표자 정희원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바-, 어, 제안할 아이디어는 바로 텀블십입니다. 텀블십이란 텀블러와 멤버십 카드를 결합한 단어인데요. 바로 이 텀블러에 텀블러를 멤버십 카드로 대체를 하면서 멤버십 카드에 이렇게 바코드를 텀블러에 새기는 겁니다. 이래서 텀블러를 멤버십 카드처럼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텀블, 텀블십의 혜택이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텀블십의 기존 멤버십 혜택처럼 뭐 가격의 오 퍼센트를 적립을 할 수 있고, 그리고 텀블십 고객의 특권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생각했다면 저희가 이것을 제안하지 않았겠죠? 바로 <laughs> 특별한 혜택이 있습니다. 바로 기부활동입니다. 연말에 애매하게 남은 포인트가 있습니다. 천 원 이상 가-, 적립 시 사용이 가능한데 오백오십 원이 남았습니다. 이런 거는 솔직히 사용하기도 좀 애매하고 그렇다고 뭐 버리기도 좀 아깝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장려 포인트를 기부를 함으로써 기업과 소비자와 같이 환경 활동에 좀 더 참여하는 그런 일석이조의 효과가 드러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주 특별한 혜택을 바로 생각을 했는데요. 바로 커플 적립입니다. 이러한 동일한 바코드를 두 개의 텀블러에 새김으로 해서 마일리지 적립도의 관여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남성 소비자를 확보를 하는 겁니다. 저희가 이러한 텀블십을 좀 더 구체화하기 위해서 기업을 선정을 해봤는데요. 바로 커피빈입니다. 저희가 왜 커피빈을 선정을 했나, 선정을 했냐면, 네, 보시다시피 국, 어, 우리나라에서 커피 전문 브랜드 기업 중에 top five 안에 커피빈이 들어가긴 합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어, 커피빈의 시장 점유율이 상당히 낮아서 저희가 이런 커피빈과의 어, 상생을 통해서 좀 더 좋은 혜택을 소비자에게 드려나가 합니다. 이러한 커플, 텀블십을 좀 더 소비자에게 가깝게 다가가기 위해서 저희가 홍보 방안 세 개를 생각을 해봤는데요. 하나는 화, 화분 만들기 캠페인입니다. 기존에 갖고 있던 텀블러를 화분으로 만들어서 새로운 텀블십의 구매를 촉진하는 겁니다. 소비자는 이런, 이것을 통해서 불필요했던 물건을 무엇인가 좀 더 뜻깊게 재활용을 하면서 좀 더 만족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마라톤에 많이 쓰는 어, 종이컵의 어, 낭비를 줄이기 위해서 텀블십과 하는 걷기 대회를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텀블십을 홍보할 수 있고 소비자들, 소비자들에게, 소비자들에게는 텀블십을 활용해, 활용해 소속감을 부여받고 마일리지 적립 또한 받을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하나의 텀블러를, 텀블러를 계속 사용하기에는 좀 지루한 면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다양한 디자인을 통해서 그런 소비자들의 불만족을 충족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텀블십을 통해서 기업은 친환경 브랜드 이미지 구축과 충성도 있는 고객을 확보할 수 있겠고 소비자는 다양한 멤버십 혜택과 친환경적인 소비를, 소비에 대한 만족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그림은 바로 텀블러 하나를 통해서 일주일 동안 이 정도의 종이컵 낭비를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상생은 기업과 소비자만의 상생이 아니라 기업과 소비자, 그리고 기업과 소비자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까지 상, 생각하는 상생 이미지라고 생각하여 저희가 텀블십을 생각을 했습니다. 이상 다단계의, 다단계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